이 차 생존자 발표식 순위가 완전히 뒤집히고 베네핏과 팀 성적까지 연습생들조차 충격에 빠졌는데요.
Top 팔의 반수네. Top 팔, top 팔.
순위 지금 공개합니다. 일 위 이상원, 댄스 포지션 배틀에서 팀 꼴찌에도 압도적인 일 위. 이 위 조우안신, 순위 변동 없이 안정적인 이 위. 삼 위 이리오, 팀 성적은 아쉬웠지만 두 계단 상승. 사 위 허씬롱, 팀 일 위 베네핏 오만 점으로 구 위에서 사 위로 상승세. 오 위 김준서, 오 위에서 사 위로 아쉽게 하락. 육 위 정상현, 삼 위에서 육 위로 하락. 칠 위 김건우, 베네핏 오만 점을 받고 십육 위에서 칠 위까지 무려 구 계단 폭등. 팔 위 유강민, 칠 위에서 팔 위로 아쉽게 하락. 구 위 마사토, 역시 팔 위에서 구 위로 하락. 십 위 최리부, 팀 일 위 베네핏 오만 점을 받았지만 네 계단 하락. 십일 위 김준민, 올스타로 올라가며 베네핏 이십만 점을 챙겨 이십칠에서 십일 위로 십육 계단 무서운 상승세. 십이 위 전희정, 이십삼 위에서 십이 위로 열한 계단 반등. 이렇게 탑 십이 위까지 공개. 하지만 진짜 반전은 십삼 위부터 이십사 위. 다음 편에서 확인해보세요.